지중해를 따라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 아름다운 섬제르바로 들어갑니다. حجم 5 كيلومتر مربع. كبيرة وهي ك ب ر ج ز ي ر في شمال ف ر ي ق ي ا ق د ي م جدا. ك ث ر من س 1 0평방제곱킬로미터면 우리나라 서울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네요. 굉장히 큰 섬이거든요. 본토에서 섬까지 로마 시대 만들어진 방파제 길이 있습니다. 튀니지 중부의 건조한 지형과 달리 열대 낙원 같은 자연환경 덕분에 바다의 오아시스라고 불리는데요. 그리스 신화 속 근심을 모르는 사람들의 섬 제르바, 지중해의 낙원 같은 곳입니다. 이렇게 바다에 오니까 너무 평온하네요. 프랑스 소설가 플로베르가 이러한 아름다운 제르바 섬을 두고 죽기가 억울하다라는 말을 남겼다는데 그럴 만한 풍경인 것 같아요. 아이. One 아슬 a v e n I'm here. I'm 아, e r e Yes, sir. Yes, sir. Yes, sir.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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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 시인 호메로스의 서사시, 오디세이의 제르바 섬이 나오는데요. 주인공 율리시스의 부하들이 풍량을 만나 섬에 내렸는데 집에 돌아갈 생각을 안 했다고 하죠. 얼마나 좋길래 그랬을까요? <목소리> 섬에서 가장 큰 도시인 홈스쿨을 돌아보는데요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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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마라크라? 빛. 헤카다, 나. 저도 너무 신기해서 예쁜 거한 마리를 사가려고 합니다. 아이크 마슬렘에. 홈스쿠의 수산시장을 찾았습니다. 쑥크는 아랍어로 시장이라는 뜻이에요. 이곳 시장이 유명해서 마을 이름이 되었는데요 지중해에서 잡은 싱싱한 생선을 사러 다른 도시에서도 찾아온다고 하네요 yeah. Yeah. مشكلة مشكلة، إيه سامحني نعرفوا نأكل لي قداش مقطع هي؟ مقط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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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كان الرئيس نعرفه الرئيس تاع كوريا كنعرفوا شوفوا فيه في التلفزة أكاهو السلامة 8,000원에 생선이 한 보따리입니다. 여기 간판을 보시면 되게 재밌는 말이 있어요. 안티 카스테리 와 아네 나슈이 라고 너는 생선을 사와라 나는 굽겠다 라는 말이 가게의 간판이에요. 응. 시장에서 산 생선을 즉석에서 구워주는 식당입니다. 여기가 생선이 많아요. 여기가 생선이 많아요. p o p u l a i r c'est un petit lézard aussi bienvenue et très gentil aussi c'est pour ce d é l i c a t aussi merci a c h très gentil i non c'est plus pour o a e 생선을 깨끗하게 손질한 후 숯불에 구워 주는데 자리값 포함해서 4,000원 지중해 휴양지에서 이만큼 물가 싼 곳이 또 있을까요? 냄새 부터 가 달라요. 향신료 양 념을 발라 맛있 게구 웠습니다. 좋겠대요. c e 여기 생선들은 맛이 없을래 야 없을 수가 없네요. 왜냐면 오늘 다 아침 새벽에 잡잡온 생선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거든요. <목소리> <목소리> 피니지는 소수의 베르베르족을 빼고 90% 이상이 아랍인인데요. 제르바섬에선 검은 모자와 양복에 수염을 기른 유대인들을 종종 볼수 있습니다. 이곳은 99%가 이슬람교를 믿는 튀니지에서 매우 보기 힘든 유대교 회당인데요. 약 2,600년 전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이 침공당하자 이곳으로 이주해왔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유대교 회당입니다. 기원전 6세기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유대인 난민들이 살 곳을 찾아 제르바섬까지 내려왔다는데요. 것은 유대교 성당이기 때문에 여자는 머리카락을 보이지 않게예의문에 제가 이거 쓰고 들어가겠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 ل ي 이이이아 바빌론의 침공으로 도시가 불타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가 비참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2차 대전 당시에는 독일군이 제르바를 점령해 재산을 몰수하고 학살을 저질렀죠. 2차 대전 당시에는 독일군이 제르바를 점령해 재산을 몰수하고 학살을 저질렀죠. 곳에서의 핍박받고 힘들게 버텼을지 고난이 그려집니다. 최근까지도 유대인 회당에 대한 방화와 테러가 일어나 무고한 이들이 목숨을 잃었는데요. 대부분 떠나고 남은 유대인은 900여 명. 이들의 삶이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중의 해 관문, 홈스크 항구를 찾았는데요. 16세기 악명높았던 드라굿의 해적선입니다. 당시의 모습을 재현한 배를 타고 지중해로 향하는데요. 케이판에? 하자미아 I know we're gonna do animation. So if you want to can see the animation the a c r o b a t 바다 위를 떠돌았던 해적들처럼 거침없이 자유롭게 모험을 떠납니다. 그 옛날 해적들이 물건을 약탈했다면 오늘은 신나는 춤과 노래로 여행자들의 마음을 훔칩니다. 부끄러웠지만 남 눈치 볼거 있나요? 그냥 신나게 즐겼습니다. 제르바섬의 해적 드라굿은, 스페인 해군 6천여 명을 몰살 시켰을 정도로 그 위세가 대단했는데요. 해적의 본거지 플라밍고 섬에 도착했습니다. 겨울이면 수천 마리의 홍학이 날아들어 아름다운 군무를 추는 곳이죠. 쉬기 좋은 모래톱과 먹이가 풍족한 새들의 천국입니다. 코스 코스. 알케 라티 점심은 튀니지 전통 음식 쿠스쿠스입니다. 아마만고르وش كيفاش نعملوه م ا ك ا ن 또 معج جبحذانا. تولوا الديرو في ا 밀가루를 찌고 말려서 고기나 채소 스튜를 얹어 먹는데요. 음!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숟가락을 들기 전 신께 감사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배를 타고 지중해를 누비면서 신나는 공연도 보고 플라밍고 구경과 맛있는 식사까지 이 모든 게 3만 원이면 됩니다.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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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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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만났던 이들을 다시 떠올려 보는데요. 북아프리카 튀니지의 하늘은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아침은 아침의 모습대로 또 아름답고 석양 지는 모습은 또그 모습대로 아름답고요. 그래서 내일의 튀니지 하늘이 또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자연도 사람도. 볼 때마다 새로운 곳. 내일에 대한 설렘이 다시 또 가슴을 뛰게 합니다. <laughs> 에메랄드 빛 청량함이 바로 이런 곳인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길 잃어버리면 어디서 나갈지 찾지도 못하고 계속 파란색 길을 따라 올라가면 하늘에 닿을 것 같다고 뜨지 않나요?